원하. 안녕하세요, 원태입니다. 제가 사냥 중에 삘이 받아가지고 영상을 켰습니다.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지금 뭐 제가 뭐 러쉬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갑자기 면갑을 너무 지르고 싶은 거예요 지금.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을 또 한번 뚫어보려고 합니다. 저번에 면갑 옷 땄는데 대량으로 육까지 눌러서 가려다가 망했죠. 그래서 그 다음날 또 다이아가 나머지 한 육십 다이아 정도가 부족했었는데 또 이렇게 아이템 이것저것 팔려가지고 겨우 면갑을 다시 사가지고 끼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며칠이나 지났다고 이거 면갑 진짜 옷 끼고 싶습니다. 아, 사짜리 보고 있으면 진짜 답답해서 미치겠어요. 아, 지금 재물도 안 나왔습니다. 재물도 안 봤었어요. 재물도 없어가지고. 근데 굉장히 지르고 싶은 거예요 지금. 그래서 이거 하나 지금 질러볼까 합니다. 어, 물론 이거 하나 가지고 뭐 징징대냐 뭐 하냐 그냥 지르면 되지 뭐 쪼냐 이러는데, 어, 제가 뭐 다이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가금로도 아니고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아, 재물 없이 한번 그냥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제발 갑니다. 과연? 저 이거 뜨면 육까지 다이렉트로 연타로 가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갑니다.
축배를 들어라.
오, 떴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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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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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떴어. 오, 오, 잠깐만. 오, 떴어. 아, 근데 지금 제가 방금 약속을 했죠? 오 뜨면 연타로 간다고? 아, 잠깐만. 오, 씨, 미쳤다리. 안 뜰 줄 알았는데. 와, 와. 어, 이거 뜨면 연타로 간다고 했는데, 이것도 약속 안 지키면 저 솔직히 나쁜 놈이겠죠? 저 진짜 개새끼가 되는 겁니다. 아, 근데 말했으니까 남자가 말을 뱉었으면 또 지켜야죠. 연타로 가서 띄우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육 가자 원트야. 연타로 너는 갈 수 있다. 갑니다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가겠습니다. 삼, 이, 일.
저도 오늘 느낌이 좋은데요?
제발 육 연타로. 제발 제발. 원투님 가져갑니다. 우! 원투가 해냈습니다. 와, 지렸다잉. 오호호호. 아, 스펙업 했어. 아, 너무 좋아. 아, 보셨습니까? 야, 말하는 대로 연타로 딱딱. 아, 드디어 육 면갑 차네요. 와, 이제까지 저 면갑 거짓말 안 하고 저번에 두 개, 지금 이거 면갑 네 개째 사는 거거든요. 이제까지 면갑을 총 네 번 사봤습니다. 지금 끼고 있는 것까지. 와, 물방이래. 그 경험치 보너스 칠 퍼센트, 아, 엠피 회복 사 퍼센트, 무기 보너스 삼백을 가져갑니다. 야, 좋습니다. 좋고요. 아, 미쳤다리. 이것도 성공하네. <laughs> 와, 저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질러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영상 키고 그냥 가볍게 지르고 끝내야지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뜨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. 아, 그래도 뭐라도 남겨서 다행입니다. 어쨌든 제 영상 보시고 또 욱한 마음에 너무 지르지를 마시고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저는 좀 즐기고 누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제가 또 스펙업 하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원바이.